요즘처럼 더운 날 야외 테이블에서 술 한 잔 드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. 오늘 사건 바로 그런 야외 테이블에서 벌어진 겁니다. 생판 모르는 남자가 다가와서 성추행을 하면서 치근덕대는 일이 벌어진 거죠. 이 장면을 수많은 사람들이 실시간으로 목격했다고 합니다. 어떻게 가능했던 걸까요? 체크포인트 짚어보죠. 영상 박제 조회수 267만. 자, 이 기자, 이 무슨 얘기죠?
네, 이게 지난 4월 30일 대구에 있는 한 전집에서 발생한 일이었는데요. 이 성추행을 당한 여성이 이 술 먹방을 하는 BJ 겸 이 구독자 3만 명을 보유한 유튜버 김말래 씨였습니다. 이 사건 당일에 가게 사장님한테 이 영상 방송을 좀 하겠다고 이렇게 양해를 구한 뒤에 야외 테이블에서 잡 막걸리랑 전을 먹고 있었다고 합니다. 먹방을 하고 있었던 건데 그러면서 시청자들이랑 실시간으로 소통까지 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맛있게 먹고 있는데요. 갑자기 술 취한 남성이 다가와서 말을 걸었고 성추행까지 이어졌던 겁니다. 이 시청자들이 술 취한 남성의 이런 행각을 그대로 목격했습니다. 이 해당 사건에 대해서 유튜버가 쇼츠 영상을 올렸는데 이게 조회수 267만에 달하고 있습니다.
자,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분노하고 저 여성이 처했던 상황에 대해서 공감을 했던 얘기겠죠. 그 조회수. 자, 당시 상황 일단 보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보시죠.
아, 아우. <laughs> 괜찮아요. 주스면 되지. 예? 안녕하세요. 예, 가세요.
맞네.
예?
어, 맞다.
예?
아니요.
예.
그냥 먹고 살면 돼.
사장님 일로 오세요.
어.
네, GM하고 요 갖고 가셔야지. 이상하신 분이 아니고.
먹을래요, 뭐. 먹을래 하지 먹을까?
아니요.
싫어.
챙기시고.
됐다, 그럼. 야, 우리 이따 진짜.
와, 미쳤네, 미쳤어. 에휴. 화장실도 못 가려가지고서는 노상방뇨하는
자, 박 변호사님,
예.
저희가 노 시니어존 카페 그거 전해드렸잖아요. 그것도 알고 봤더니 거기 카페 여자 사장님이 저런 어떤 중장년 남성들 일부 너무 시달리다 보니까 아니 저는 이게 요즘에 너무 이게 잦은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 뭐 일단은 이 라이브 방송을 한 것 같습니다. 하고 있는데 인근에서 중요한 거는 노상 방뇨를 하고 와서 지금 하는 행동들을 했던 거예요. 어깨도 치기도 하고 성희롱적 발언도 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자꾸 반복을 하니까 이 BJ 하던 이 김말래 씨 같은 경우는 그 자리를 좀 떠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계산을 하고 이제 나왔는데, 이 문제는 나중에 영상을 보니까 이 본인이 뒤로 가는 모습, 그 안에 보니까 뒤에서 이 자기 자리에 앉아가지고 쳐다보는 모습이 보였다는 겁니다. 사실은 이 충격을 좀 받았대요. 처음부터 끝까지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쳐다보고, 저기 지금 저 모습이죠. 저 모습입니다. 본인 자리에 앉아가지고 쳐다보는 모습까지 있었다고 하고, 그래서 아마 이 김말래 씨가 충격을 받고 이 영상을 공개한 것으로 보입니다.
네.
승현님, 이게 과연 저 남성 처음이었을까요?
제가 제일 걱정했던 모습 중에 하나가 과연 앞으로도 이런 일이 계속 발생할 수 있다라는 점이 저는 가장 큰 마음의 걱정이 됩니다. 아까 BJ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에 A라는 사람이 와서 저렇게 했고 사장이 이렇게 하지 마십시오 하고 다 왔는데 또 다른 2차, 3차의 가해가 있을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무서웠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자기가 있던 자리에 그렇게 버젓이 앉아 있는 모습을 보면 도대체 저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? 저희들 입으로 이야기는 할 수 없지만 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절대로 2차, 3차 가해가 일어나지 않도록 좀 적극적으로 이런 조치에 대해서는 엄중한 처벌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근데 이거 약간 좀 경찰에 뭔가 고소를 하든지 했었어야 될 것 같은데.
네, 일단 저 때는 자리를 피했고요. 그 이후에 이 고소장을 접수했다고 합니다. 이 사건 며칠 전에도 이 해당 유튜버는요, 야외 방송하다가 고등학생이랑 시비 붙은 그런 상황이 있었다고 했습니다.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런 성희롱까지 당하니까 너무 놀라고 무서워서 왜 자꾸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기나 싶어서요. 일단 그 당시에는 그 자리를 피하고 싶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상황을 벗어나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해서 당시에는 바로 신고를 못했는데 그 이후에 이대로 있어서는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결국 고소를 했다고 하고요. 이 지난 5월 9일에 해당 남성을 모욕과 강제추행 혐의로 고소했습니다.
팀장님, 일단 뭐 저 정도까지 나왔는데 잡히는 건 시간 문제 아닐까요?
시간 문제죠. 여성 청소년과에서는 이제 이거 고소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 추행 혐의하고 모욕 혐의로 해가 조사 중인데요. 사실은 아직까지는 가해자의 특정이 안 됐지만은 알다시피 CCTV는 증거고요. 그분이 술을 취했기 때문에 주변에 주점이나 식당을 찾게 되면은 탐문수사하면 금방 나옵니다. 그러니까 고소했기 때문에 얼마 안 돼서 그 가해자의 신원 특정될 거고 경찰에서 검거해서 조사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예. 자, 이 BJ 김말래 씨는 이번 성추행 사건에 관련해 가지고 좀 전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고 하셨어요. 잠깐만 들어보시죠.
솔직히 너무 평범한 그냥 60대 길에서 등산복 입은 아저씨라 너무 놀랬고요.
음, 음,
막걸리 한 잔 먹을까 그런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그 다음에 그 분이 제스처로 한쪽 손바닥 펴서 이렇게 서로 부딪히는 소리를 내면서 성관계를 일컫는 행동, 그거를 소리를 내면서 야, 우리 이거 한번 치자.
음, 음,
그런 사람은 처벌 좀 이번에 강하게 좀 받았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지 다른 피해자가 안 나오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음, 음.
뭐 어떤 분들이 지금 채팅창에서 저 BJ 지금 홍보해 주는 거냐 이런 말씀 하시는데 그런 차원 아니고요. 이런 일들은 단순히 저 BJ에게 저 방송에서 그 장면이 잡혔을 뿐이지 일상 다반사로 벌어지는 일입니다. 자, 제가 그 노시니어존 카페 그 저희가 지난 월요일 날 했던 방송에 계속 댓글이 달리고 있어요. 나도 당했다, 나도 당했다 이런. 제가 좀 소개해드리죠. 카페 알바했는데 한 노인이 혼자 와서 차 두 잔 시키더군요. 옆에 앉아서 대화 좀 하자고. 절 다방 여자 취급합니다. 호프집 알바할 때 갑자기 손목을 잡더니 야, 한 잔은 따라주고 가야지 하더군요. 카페 하면서 할아버지들한테 들은 얘기 정리하겠습니다. 1번, 내가 왕년에 다방 여자 손 한 번 잡으면 손 안 씻고 그랬지. 2번, 커피가 정력에 좋아. 3번, 예쁘네. 혹시 남자랑 잡았어? 4번, 나랑 데이트 좀 할까? 자, 승 의원님.
예.
이게 정말 이 일상 다반사예요, 진짜.
그렇죠. 뭐 다들 절대로 그런 건 아닙니다. 일부 어른들에 대한 모습이고 일부 어른들에 대한 생각인데 지금 이 BJ가 했던 말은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. 남성의 행동과 발언이 계속 생각이 나서 힘들고 이 사건 이후 야외 방송하는 것 자체가 두렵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시청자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거는 그 장소에 앉아 있어서 발생했는 게 아니라 걸어가다가도 발생할 수 있는 일이고 하교하다가도 발생할 수 있는 일이고 출근하다가도 발생할 수 있는 일이에요. 이런 상황을 만들어낸다는 것 자체가 잘못되었다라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? 지금 이 상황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는 이런 상황들 저희가 굉장히 좀 적극적으로 막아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외국에 갔을 때 한국인들이 외국인들한테 여러 가지 이렇게 그 다른 이야기를 듣는 경우도 저도 많이 봤는데요. 좀 그런 것들은 문화적으로 굉장히 좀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런 부분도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
자, 박 변호사님, 이거 좀 법적으로 뭐 여기 지금 원고에 적혀 있는 <laughs> 얘기 말고요.
예. 네.
제 다른 좀 말씀을 좀 여쭤보고 싶은데 저런 거 하면 어떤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까?
일단은 접촉은 이제 절대 불가능합니다. 톡톡 쳤던 부분 강제추행죄 성립하고요.
10년 이하 징역 또는 벌금에도 처할 수가 있고 발언을 하는 게 이제 뭐 예컨대 성적인 발언을 하게 되면 성희롱은 처벌은 안 되지만 다른 사람 옆에 있다면 모욕죄 같은 게 될 수가 있습니다.
근데 아까 그 사람 접촉을 했잖아요.
접촉한 거는 강제추행죄가 성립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성희롱적 발언을 했던데 옆에 여러 사람들이 많은 데서 그런 얘기를 했다 그러면 모욕죄 같은 게 또 성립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범죄가 될 수 있다. 이분들이 나이가 얼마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예전에 그런 게 아니지만 지금 사회는 그렇지 않거든요. 다 범죄가 될 수 있다라고 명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사건 이렇게 정리하고요.
사건의 진실을 추적하고 싶다는 사반 가족분의 사연인데요. 궁금하시다면 사건반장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세요.